T 텐 마이크로 PC 인텔 트윈 레이크 N 일오공 Chatreey 윈도우 십일 프로 초소형 포켓 컴퓨터 듀얼 SSD 포케이 육십 헤르츠 RGB 출력 십팔만 칠천육백삼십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 텐 마이크로 PC 인텔 트윈 레이크 N 일오공 Chatreey 윈도우 십일 프로 초소형 포켓 컴퓨터 듀얼 SSD 포케이 육십 헤르츠 RGB 출력 십팔만 칠천육백삼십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 텐 마이크로 PC 인텔 트윈 레이크 N 일오공 Chatreey 윈도우 십일 프로 초소형 포켓 컴퓨터 듀얼 SSD 포케이 육십 헤르츠 RGB 출력 십팔만 칠천육백삼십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 텐 마이크로 PC 인텔 트윈 레이크 N 일오공 Chatreey 윈도우 십일 프로 초소형 포켓 컴퓨터 듀얼 SSD 포케이 육십 헤르츠 RGB 출력 십팔만 칠천육백삼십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 텐 마이크로 PC 인텔 트윈 레이크 N 일오공 Chatreey 윈도우 십일 프로 초소형 포켓 컴퓨터 듀얼 SSD 포케이 육십 헤르츠 RGB 출력 십팔만 칠천육백삼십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